그 마지막으로 사건 하나만 얘기하고 갈게요.
네.
내일 정의당이 긴급 간담회를 해요. 제목이 조국 사면 이후 우리가 멈추지 말아야 할 이야기.
그러니까 내가 이런 것 때문에 내가 괴로워 진짜.
교육, 불공정, 기득권, 분노 혹은 체념. 사건 하나만 얘기하고 갈게요. 모 국회의원의 보좌관의 아들이 대학의 인턴으로 채용이 됩니다. 그 국회의원의 지역구에 있는 대학이에요. 보좌관 아들이 자기 모시는 국회의원이 지역구로 있는 대학에 채용이 됩니다.
네.
인턴으로. 이 사람이 학점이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을 뽑을 때 학점 규정을 없애줍니다. 이 사람이 사는 지역에 가산점을 줍니다.
어. 어.
그리고 그 캠퍼스에 원래 TO가 없었고 지역 캠퍼스에 TO가 있었는데 지역 캠퍼스에서 안 뽑고 수도권에 있는 캠퍼스에서 뽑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을 뽑아주려고 뽑아준 것 같아. 그래서 뽑습니다. 그래갖고 인턴으로 12개월이 지난 다음에 정규직으로 전환이 되는데 그 대학은 23개월을 인턴이나 계약직으로 있어야지만 정규직 전환이 되는데
음. 음. 네.
12개월.
12개월 만에 정규직으로 전환시켜주면서 정규직으로 전환할 때는 심사위원회를 열어야 되는데 심사위원회도 열지 않습니다.
어. 어.
그리고 이 사람이 원래 지역 TO가 지역 캠퍼스에 있다라고 했잖아요. 근데 수도권에서 뽑았으니까 지역에 일할 사람이 필요하잖아.
네.
그러니까 그 사무실에 일하는 다른 계약직 청년을 너 지역에 내려가라고 계속 압박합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결국 그만둬요.
어. 와.
자기는 수도권에 집을 다 얻었는데 전세를 얻었는데 갑자기 충청도로 내려가래.
와.
황당하잖아요.
와.
그런 식으로 그 사무실에 있는 다 계약직 직원이기 때문에 다 청년들입니다. 20대, 30대 초반. 5명이 그만둡니다. 자, 이 국회의원이 누군지 아세요?
누구야?
심상정이에요.
에이. 아, 뭐야? 아, 뭐 영화 찍고 반전이 그렇게 반전이 꺾이나?
야.
정의당이 내일 기자간담회를 한다고 해요. 제가 왜 아예 다 팩트고 다 보도한 거고 지금 저기 소송 벌어지고 있는데 아무 걱정 없어요.
아, 이거 진짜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나겠는데?
다 팩트예요. 네. 그 경찰에서 무혐의 났어요.
아, 나 놀놓고 있다가 당했네?
심상정이 저기 무혐의 선고해서.
<laughs> 뭐야, 이런 반전이 뭐야?
자, 제가.